3사 통신사 공시지원금 한방에 확인하기. 안녕하세요, 폰사부입니다. 오늘은 제가 휴대폰에 관하여 어떤 걸 말씀드릴까 하다가 유용한 사이트가 생각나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스마트초이스라는 사이트인데요. 휴대폰에 관한 건 모두 있는 것 같아요. 3사 통신사 공시지원금 조회, 중고폰 시세 조회, 분실 도난 단말기 조회, 자급제폰이란 무엇인가, 요금제 추천 및 인터넷과 결합했을 때 나에게 유리한 통신사 및 요금제 등등 없는 게 없더라고요. 그 중에서 오늘은 우선 공시지원금 조회하는 방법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공시지원금? 그게 뭐냐? 휴대전화를 구입할 때 약정 요금제를 선택하는 대신 통신사가 단말기 가격의 일정 금액을 지원해주는 것이라고 나오네요. 그럼 과연 얼마를 지원해줄까? 모든 기기에 다 같은 금액을 지원해줄까? 금액은 항상 같을까? 등등 많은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런 많은 고민을 스마트초이스에서 한 번에 해결할 수가 있네요. 우선 검색창에 스마트초이스라고 검색하면 사이트가 나옵니다. 왼쪽 상단에 보시면 휴대폰 구매라고 있는데요. 마우스를 가져가셔서 단말기 지원금 조회를 클릭합니다. 단말기 기준으로 조회를 할 수도 있고 통신사 기준으로 할 수도 있게 만들어 놓았다는 사실입니다. 그게 뭐 그렇게 대단해? 라고 말씀하실 수 있지만 원래는 각 통신사 사이트로 각각 들어가서 단말기를 선택해야 하고 요금제를 선택해야 하고 또 다른 휴대폰의 공시지원금이 궁금하면 같은 작업을 반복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근데 그걸 한 번에 할 수 있게 해줘서 어느 통신사가 더 많은 공시지원금을 주는지 비교를 할 수가 있어서 매우 편리합니다. 자, 우선 단말기 기준으로 조회를 해보겠습니다. 5G를 쓰고 싶고 삼성전자의 갤럭시 Z 폴드 4를 쓰면서 요금 수준은 한 달에 9만원 정도라고 가정하고 검색을 누르면 아래처럼 SK, KT, LG에 원하는 금액대의 요금제 및 요금 가격이 나오고 출고가도 나오고 공시지원금도 나옵니다. 한눈에 세 가지 통신사를 모두 다 비교할 수가 있었기에 전 참 마음에 듭니다. 안 해보신 분들은 모르십니다. 하나하나 들어가서 클릭하고 검색하고 또 다른 거 들어가서 클릭하고 검색하고 너무 마음에 드는 사이트예요. 제가 이 사이트의 주인은 아니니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이번엔 통신사 기준으로 조회를 해보았습니다. 어떤 점이 다른지 통신사를 선택하고 5G를 선택하고 삼성전자를 선택하고 요금제를 전체 보기로 하고 휴대폰을 좀 전에 검색했던 갤럭시 Z 플립 4로 놓고 검색을 하니 아까와는 좀 다른 화면이 나옵니다. 통신사 기준으로 조회하면 요금제별로 저렴한 요금제부터 비싼 요금제까지 공시지원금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눈에 알아볼 수가 있네요. 사려는 휴대폰을 결정한 뒤에 통신사 이동을 하면서 공시지원금을 알아보려면 단말기 기준으로 조회하고 통신사는 변경하지 않고 기기 변경을 하면서 요금제를 선택하려면 통신사 기준으로 조회해서 사용하면 참 좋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스마트초이스에서 한 번에 공시지원금을 확인하는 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다른 궁금사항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